파인다이닝식 비트 레시피입니다. 이건 제가 약 10년 전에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견습생활 시절에 배웠던 레시피인데, 먼저 비트에 올리브유, 타임 소금으로 시즈닝을 해서 호일로 감싸줍니다. 180도 오븐에서 약 2시간 정도 칼로 찔렀을 때 부드럽게 들어가게 익혀줍니다. 그런 다음 껍질들을 벗겨준 다음 자그마한 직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서 얇게 슬라이스를 해줍니다. 가능한 최대 얇게 해주셔야 파인한 결과물을 만들 수 있고요. 이번 레시피는 에피타이저, 가볍게 입맛을 돋구는 비트 꼬치인데 반으로 접어 이렇게 꼬치를 만들어준 다음 이제 그릴을 준비해서 올리브유 코팅 후 그릴에 올려줍니다. 겉면을 그슬려주면서 그을린 향을 한번 입혀주면 되는데, 이걸 하다 보니 옛 기억이 떠오르는데 그릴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나무꼬치가 엄청 뜨거워지는데, 너무 뜨겁다 보니 장갑이나 보호장비를 끼려고 하면 요리사가 그 뜨거운 거 하나 못 참냐면서 절대 장갑을 끼게 하지 못하셨던 선배님 잘 지내시죠? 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릴 자국이 생기게 익혀주면 됩니다. 마무리로는 위에 소금, 특이하게 깻잎을 올려주면 파인다이닝식 비트 레시피 완성입니다. 원래는 관자 소스도 곁들였는데 shorts 특성상 스킵했고요. 비트 특유의 물컹한 식감도 없고 비트의 달달함과 그을린 향, 깻잎의 밸런스가 아주 훌륭합니다. 이 한입거리 만드는데 소요시간 2시간. 맛은 정말 맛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